님.
이천 됩니다. 일 팔 천.
카피. 그럼 저희가 먼저 착륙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약 구 마일 남았습니다.
아니, 지금 다 내릴 거예요, 지금. 우리 다 왔어요. Final, final 안 조금만 기다리세요.
Final. 초기 몇 마일 남았어요?
저는 landing을 했고, 지금 내리고 있어요. 거기. 레인이 지금 어디 있는데요?
저, 저희 칠 마일 비행장 활주로 칠 마일 전방입니다.
아, 포유님?
네.
아, 블레이님 바로 그, 저기, 공항 바로 옆에 있거든요. 지금 돌고 있는데, 내리고 좀 내릴게요.
카피.
네.
그래, 우리 저희 한 바퀴 돌겠습니다. One gear up.
Two.
Initial로 한 바퀴 턴해서요. Landing하겠습니다.
Two.
블레어님 먼저 landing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obo four one, Taipei approach, traffic twelve o'clock, one mile.
네, 오리온 장주 landing 할게요.
Lobo four one, abort landing, vector three five five, contact tower. Good morning, Fury.
Taxiing left 해주세요.
Clear for landing, runway two zero left, check gear down.
또 내려주면 누구야?
선생님, 블레어님 data link 좀 확인시켜주세요. 안 보여요, 지금.
블레임 내렸나요?
One turn left.
Two.
블레어 go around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포유님, 그 선회하시면서 바로 landing 들어가세요.
먼저 내리세요.
저 포유님 편대 landing하고 바로 landing 할게요.
계단.
죄송합니다.
바로 앞에 산이 있어가지고. 안 나오고.
솔개님.
네네.
혹시 블레어님이 솔개님이랑 같은 편대였어요?
네, 지금 그 go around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편대셨어요?
어, 먼저, 먼저 다 내리세요. 물론 나중에 내리고.
아니, 그 블레어님이 솔개님이랑 같은 편대였는지.
네네네네.
같은 편이었고 지금 go around에서 장주 비행 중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솔개님 이 번기가 블레어님이셨어요?
네.
그러면 전화번호님은 그 다른 편대.
그, 헷갈렸어요. 예.
착륙하시면 다시 말씀 주세요.
그 포유님, Duria님 그 같은 landing 하실 거예요?
지금 landing하고 있는 중입니까?
아니, Duria님이 너무 붙어있길래.
어, 다시 한 번만 말씀 주세요.
아, 둘이. 왜냐면 제가 주로 오른쪽, 아, 왼쪽으로 내릴게요.
왼쪽이요?
제가 왼쪽, Duria님 오른쪽, 오른쪽,
앞에.
아, 다시 활주 증명, 재장렬 하겠습니다.
제가 왼쪽 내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같은 활주로에서 왼, 카피.
저는 가운데.
<laughs>
오른쪽 말씀하신 게 two two right 착륙하시라는 말씀이에요?
One speed, one seven 네.
그 포유님이 제일 왼쪽, Duria님이 가운데 이렇게 landing할까요? 제가 오른쪽.
혹시 지금 landing 하시는 게 한 활주로에서 landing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저희는 그렇습니다.
그냥 빨리빨리 좀 내려요. 아, 참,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스피드 one six seven.
<laughs> 아, 뭐야, 지금.
활주 증명을 할게요.
우리 동시에 내리는 거예요?
Speed one seven zero.
에어쇼인데요?
Nice landing.
Panther four one, Amy Tower. Next time get a clearance before landing.
좀 하네.
알겠습니다, 이제.
Next time get a clearance before landing. Lobo four one, Amy Tower. Next time get a clearance before landing.
해, 해, 봐라, 해, 봐라. 아이고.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저 왼쪽이죠.
부딪히면
그죠?
예?
왼쪽으로, 왼쪽으로 왔던 거죠?
왼쪽으로 오세요.
아, 오케이.
빨간 불꽃, 불꽃 난 분 또 누구야?
아니, Duria님.
네.
왜? 막판에 왜?
아.
Duria님이 했어요?
에헤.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네. 예? 부딪혔어요?
부딪힌 거 없는데 왜
그 라이트 같은 데 부딪힌 것 같은데. 램프에.
그랬나요?
뭐 움직이잖아요?
아, 시동 다 꺼졌어요.
아이고.
근데 그거 유에프, 유에이치에프 되나 보죠?
지금 유니폼이에요.
어, 그러니까 유니폼, 어, 유니폼 되나 봐요.
End mission 먼저 했습니다.
잘했어. 멋지게 했는데, 그니까 왜 그렇게 과분하게 해요?
그러니까. 아, 멋있게 잘 돌아, 세 대 다 잘 돌았는데.
왜 그, 그, 왜 그, 안, 안 하던, 안 하던 기동을 하고 그래.
붙어서 들어왔으면 멋있었을 텐데.
갑자기 또 그래가지고 또 왜.
아이고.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이분 또 누구예요?
저분은 누구예요?
Ejection. Ejection.
누구야 또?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Track 아이알이 잠시 이거 떨어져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저장 좀 해주세요, 대신.
네? 아, 예, 저장이요?
네.
일단, 예, end mission 하면 네, 하겠습니다.
네.
귀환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그 블랙, 에, TrackIR 헤드셋 부분에 그 불 들어오는 곳이 지금 부러졌는데 이거 혹시 다시 재장착 가능한가요?
그걸 붙여.
아, 다시.
집에 바풀 있어 바풀 한번 붙여봐요.
아, 한번 해, 글루건으로 붙여볼까요? 글루건. 아, 되게 울고 싶네요.
괜찮아, 잘했어요. 막 마지막까지 잘했는데 기총으로 막 오사, 오사를 잡고 야매짓 하고 있어.
Parking complete.
아, 레인보우님은, 아, 저랑 갔다가 같이 너무 아쉽게, 아쉽게 죽었어요.
누구요? 레인보우님 총 어디 가셨어요? 왜요, 왜요?
아, 에스이투가 갑자기 켜져가지고.
아, 그거 처리가 안 됐었나요?
처음에 얘가 활성화를 안 됐었어요. 활성화가 안 됐었어요.
왜, 걔가 원래 그러잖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들어가다가 이제 뜨는 거 보고 바로 빠졌는데, 아, 아쉽네요.
그러네요.
아, 계속 경고음이 울렸는데 막 회피 기동 하고 막 했는데 맞더라고요.
Two, two,
일단 end mission 하겠습니다. 다들 오셨죠?
네.
네, 고생들 하셨습니다. End mission.